부동산 업계가 어떻게 되느냐 팁 하나 드릴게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말씀에 의하시면 어떠냐면,
자, 사람들이 이 코로나 때문에 계속해서 솔직히 저도 그렇고 저는 하진 않는데 저도 아 진짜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한 게 있어요.
네. 네.
뭘 것 같으세요?
그게 뭐예요? 내가 어떻게 알아?
사실 사람들이 계속 부동산, 주식 이쪽 투자를 엄청 많이 하고 있잖아요.
투자.
근데 우리나라 선생님 봤을 때 딱 이런 영점이나 시점으로 봤을 때 이런 지금 투자가 계속되고 있는데 과연 괜찮은 걸까요?
이게 참 곤란스러운 게 뭐냐면 코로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
네.
그리고 뭐 부동산이라도 잘 되겠어?
네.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자, 신축년에 있어서 지금 부동산 값이 엄청 올랐어요.
네.
뭐 집값, 아파트값, 땅값 뭐 이렇게 다 올라와 있는 상태지만 그거는 거짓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서민들이 봤을 때는 다 거짓말이야. 뭐 집값 내렸어. 뭐 전세가 많아. 뭐 실질상 사러 가면은 뭐 어디로 가면 아무것도 없어.
네.
없어.
네.
이거는 서민만 죽이는 거지.
네.
잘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거고 그건 자기네 행보야.
네.
근데 왜 못 사는 사람들한테 거짓말을 하냐고. 거짓말 정보는 주지 말라고 제발 부탁인데.
네네, 맞죠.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부동산 업계가 어떻게 되느냐 팁 하나 드릴게요. 자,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네.
신축년에 들어서서 내년 올 쓰면은 좀 매매물이 좀 나올 거예요.
네.
분명한 거는. 근데 싸게도 나오고 이럴 때 빨리 사야 돼. 될 수 있으면.
아.
6월달, 7월달, 8월달 급매매가 좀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음력으로 봤을 때는 3월달이 되겠지.
네. 네.
근데 그때 급매물이 나왔을 때 빨리빨리 잡아드리는 게 제일 좋아. 근데 쉽지도 않을 거예요, 서민들은. 왜? 또 대출을 갖다가 안 해줘. 그게 진짜 문제란 말이에요.
네.
근데 신축년에 들어서서 매물을 사서 우리가 용해 2024년도에 팔아.
네.
그게 진짜 좋은 거예요.
네.
2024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때는 우리나라 운이 많이 바뀌어.
네.
정말 많이 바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해에 파는 것이 좋다. 그리고 매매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2021년도에 매매를 하고 사는 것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주식을 사서 2024년도에 팔게요.
나는 분명히 주식이라는 말은 안 했어요.
<laughs> 제가 사실 굉장히 사고 싶은 주식이 있는데 그걸 사서 2024년도에 한번 팔아볼게요.
그래요. 근데 진짜 그게 좋아요.
네.
이 사람들이 그게 이제 신에서 영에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시지만 그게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근데 난 사실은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았어.
네. 네.
왜냐면 우리 손님들한테 이거를 해드려야 돼.
네. 그쵸.
왜 우리 손님들이 중요하잖아.
네.
그래서 난 그런 얘기를 꽁꽁 숨겼던 얘기예요, 사실은. 근데 그거를 갖다가 매니저님이 말씀을 해달라니 내가 또 공개적으로 <laughs> 공유를 하고 말았어요.
네. 맞습니다.
혹시 번외 질문인데 올마이티 TV 주식 나오면 사실 건가요?
얼마의 TV 주식이요? 당연히 사죠. 저 사요.
<laughs> 아니, 진짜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아니 당연히 산다니까.
네.
아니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알겠어요?
내가 매니저님한테 뭐라 그랬어. 대표님 뭐 계획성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거 되게 잘 될 것 같아.
네. 네.
대박 난다고 얘기했잖아. 좀 나한테 공유 좀 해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거 들어가기 전에 얘기했어 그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